오늘의 뉴스입니다. 독특한 향과 풍미가 뛰어난 영천 청정미나리가 이달 말 출하를 앞두고 소비자들의 입맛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영천 지역에서 생산되는 청정미나리는 보현산 기슭의 화북면 정각리 별빛촌 미나리와 팔공산 기슭의 신녕면 지산리 참이슬 미나리, 치악산 기슭의 금호읍 양남리 가야 미나리 등입니다. 이들 미나리가 생산되는 주변에는 영천을 대표하는 관광명소인 보현산 천문대와 보현산 천문과학관, 팔공산 등이 위치하고 있어 가족들과 함께 영천 관광도 즐기면서 미나리 재배단지 현장에서 생미나리즙, 미나리전, 미나리 무침 등을 직접 맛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곳 청정미나리는 수백 미터 지하에서 뽑아올린 맑고 깨끗한 암반 청정수를 먹고 자라 그 맛과 향이 독특하고 줄기가 연하면서 속이 꽉 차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일품입니다. 학생들의 건강한 성장을 돕기 위한 영천교육지원청 Wee센터가 청내 삼 층에 보금자리를 마련하고 본격적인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이십이일 개소한 영천교육지원청 Wee센터는 교육과학기술부의 국정과제인 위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추진돼 만들어졌으며 놀이치료실, 개인상담실, 집단상담실, 심리검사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전문상담교사, 임상심리사, 전문상담사, 사회복지사 등 여섯 명의 전문 인력이 관내 초중고등학생 및 학부모, 교사를 대상으로 진단, 상담, 치료 등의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서비스를 원스톱 과정으로 제공합니다. 이날 영천교육청 Wee센터는 위기 학생에 대한 긴밀한 연계망 구축을 위해 대한법률구조공단, 야사종합복지관, 다문화가족지원센터와 업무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손이목 전 영천시장이 골프장 건설 추진업자로부터 돈을 받은 혐의로 법정 구속됐습니다. 대구지법 제십일 형사부는 이십이일 골프장 건설업자로부터 돈을 받은 혐의로 징역 삼 년 유월에 추징금 오천만 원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습니다. 손 전 시장은 이천육 년 사월쯤 영천의 골프장 건설을 추진하던 업자로부터 차명 계좌로 오천만 원을 받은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영천시가 자동차세를 효율적으로 징수하기 위해 경북도와 합동징수를 시행하고 체납 차량에 대한 번호판을 영치하는 등 강력히 대처합니다. 시는 지방세 체납액의 삼십칠 점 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자동차세를 효율적으로 징수하기 위해 도단위 권역별 합동징수를 실시해 이 회 이상 체납 차량 팔십여 대의 번호판을 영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영천시는 동남부 지역 일곱 개 시군과 합동으로 체납 차량에 대한 번호판을 영치해 자진 납세 분위기를 조성하고 체납 차량은 운행을 할 수 없다는 것을 각인시켰습니다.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평생교육기관으로 거듭나고 있는 경주 평생학습문화센터는 기술, 취미 프로그램을 더욱 새롭게 단장해 시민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강좌는 총 마흔여섯 개 강좌에 천이백오십구 명의 모집으로 삼월부터 유월까지 사 개월간 운영됩니다. 특히 직장인 남녀를 위한 관광 중국어, 직장인 스피드 요리, 수채화, 플루트, 기타, 스피치 교실을 개설하고 인기 있는 바리스타 과목은 수요일 평일반과 토요일반이 개설되며 다양한 강좌를 편성해 직장인들에게도 선택의 기회를 배려한 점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경주시 보건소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취약계층 노인의 무료 의치 보철 사업 대상자 선정을 위한 구강검진 및 교육을 했습니다. 노인 의치 보철 사업은 의치가 필요하나 경제적 이유로 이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국민기초생활보장수급 노인을 대상으로 합니다. 구강기능 회복에 기여하게 되는 이번 의치 장착은 이천이 년부터 치과의사회와 연계해 의치 보철 사업을 시술 의뢰했습니다. 올해의 경우 이천십일 년 작년 예산인 일억 팔천만 원보다 증가한 이억 사천팔십만 원의 예산을 투입해 취약계층 노인 백육십일 명에게 보급하게 됩니다. 경주시 장학회는 이십일 일 경주시청 영상회의실에서 정기 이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열린 이사회는 경주지구 현장장학협의회장 이인환 감사의 감사보고에 이어 이천십일 년도 수입지출 예산 결산의 건, 이천십이 년도 세입세출 예산안 심의 결정건 및 이천십이 년도 장학생 선발계획, 이사 선임건, 정관시행세칙 일부 개정안을 심의한 후 기타 토의사항 순으로 열렸습니다. 경주시 장학재단은 이천구 년 팔월 사일 재단 설립 발기인 총회를 열고 이백억 원 장학기금 조성을 위해 이천십 년 시월 이십일일 장학회 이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로 인해 장학생 선발안건을 심의 확정하고 가정 형편이 어렵고 성적이 우수한 학생을 대상으로 장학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